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 차량은 벤틀리 벤테이가 차량입니다. 2018년식으로 13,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이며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AS 보증기간이 남은 차량입니다. 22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레드 계열 시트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핸들 보시겠습니다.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리모컨, paddle shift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13,594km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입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